레이지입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4 아테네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여러분, 지금 며칠이야? 며칠인가요? 4월 4일이네요. 네, 제가 원래 4월 6일에 1000명 DLC 나오면 영상을 바로 올리려고 했어요. 근데 4월 1일날 어디 급히 가야 될 때가 있어가지고 최소 4월 9일에 도착할 것 같은데, 다시 4월 9일쯤에 집에 도착할 것 같으니 1000명 DLC 같은 경우에는, 1000명 DLC 소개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4월 10일쯤에 가능하지 않을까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1000명 DLC 나오면 딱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왜 하필이면 운도 더럽게도 없이 왜 4월 6일날 전화가 와가지고, 네. 하, 참 안타깝네요. 안타까워요. 네, 일단 군사를, 일단 해군 32척 있는데, 뭐하러 했지, 이거? 육군. 오스만 투르크 해군이 너무 많아요. 네, 해군이 참 많고요. 우리가 베니스 정도면 충분히 각계격파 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워갤리를 좀 많이 뽑을까? 아, 돈도 없구나, 애초에. 공짜 요새도 아니에요. 요새가 올라가 있어요. 네, 참 안타깝네요. 여기도 요새 올라가 있네. 나폴리. 나폴리는 평지라 가지고 그냥 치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떡하지? 헝가리 칠까? 오스트리아랑 동맹할까? 이럴 바엔? 작센 때려쳐. 씨, 뭐 작센이랑 동맹을 해. 관계도가 아깝다. 작센이랑 동맹할 바엔. 차라리 오스트리아랑 동맹을 해가지고 상대방이, 네, 저희한테 쉽게 동군연합, 아니 동군연합, 방과 동맹을 못 만들게 오스트리아랑 동맹을 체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일 것 같습니다. 일단 라이벌, 튜니스, 사보이, 라구사, 헝가리, 플로렌스, 카스티아가 있는데, 카스티아는 지금 너무 약해요. 왜냐하면 웬만하면 카스티아가 모로코한테 지지 않는데 모로코가 지금 상당히 세요. 10데크, 틀렘센, 말리랑 동맹했네. 중앙아프리카의 최강자 말리랑 동맹을 체결했고요. 지금 포르투갈 같은 경우는 열심히 지금, 네, 개척하는 거 보이시죠? 브라질 같네.
지금 프로방스 농민반군 터졌고, 오스트리아 밀란이랑 동맹했으면 프랑스가 쉽게 반관 동맹 체결, 아니 전쟁하기 좀 그렇겠네. 티롤이 왜 독립했을까? 왜 티롤을 왜 이해가 안 가는 게 티롤을 왜 레이븐스버그한테 줬었지 저번에? 레이븐스버그 공화정이야? 자유시네? 밀란도 지금 네, 관계도 괜찮고요. 이탈리아에서 올라가는 건 좀 빡셀 텐데. 이탈리아 치는 건 상당히 빡셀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제 카스티아 치면, 아라곤을 치면 카스티아 따라오고, 카스티아가 따라오면 전쟁이 상당히 커져가지고 저만 곤란해질 것 같은데. 투스칸디 만들어서 짜증나게, 씨. 근데 과학자 빠질 만큼 빠졌어요. 지금 아주 유럽 전역이 아주, 네, 종교의 <laughs> 바람이 불고 있어요. 씨앗이 지금, 네, 팔레스타인, 바라비아, 그리고 잉글랜드 쪽에서는, 네, 아주 개신교 물결이, 아, 개신교회 물결이 아주, 네, 터지고 있고, 개신교로 개종하거라 이놈들아. 하하. 여기는 씨앗 어디 갔냐? 하나. 씨앗 세 개인데 어디 갔어? 하나, 두 개. 하나 갖다 팔았나 무슨. 보이지가 않아? <laughs> 세 개 텐데 씨앗이? 하나, 두, 아니 이건 심장이잖아. 한 개, 두 개. 어디 갔어? 사라졌나 보다. 어? 잠깐, 아니, 아라고 멸망했는 줄 알았네, 씨. 너무 군사가 많아. 1, 2연대면 이길만 한데, 씨, 1, 2연대가 아니잖아요. 공성장군 하나 나왔네. 알바니아.
폴란드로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다. 천도나 할까, 이렇게 된 거? 이탈리아로 갈까요? 안전하게. 여기 털려도 괜찮게. 투자한 게 있어가지고 버리기도 그런데. 아테네. 더럽게 비싸네, 씨. 전쟁 끝났죠? 안 돼, 안 돼, 안 돼. 무리하지 맙시다. 포르투갈, 사보이, 베니스. 한 명도 안 오네? 비겁한 놈들. 사보이 베니스면 군사 엄청 내려오거든요. 여기로 이렇게 쫙쫙 내려오거든요. 네, 그럴 바에는 차라리 헝가리 치고 말지. 군사는 뭐 여기로 옮깁시다. 제타로. 그주의 곡물아사 위신. 모스코비트 휴전 끝났네. 빚 몇 개야? 3개네. 302칸. 제발! 관계에서 필요 없다고. <laughs> 아이, <laughs> 제발. 하, 그러지 맙시다. 아, 진짜 안 되네, 씨. 너무합니다. 헝가리 꼬셔가지고 헝가리나 치러 갑시다. 아, 근데 오스트리아 동맹해야지 좋은데. 동맹이 안 되네. 오스트리아 라이벌 누구야? 오스만, 프랑스, 덴마크. 오스만, 프랑스, 덴마크 한 명도 없네, 씨. 이런 젠장할. 아테네도 칠 수 있네요. 아니, 아테네가 아니라 뭐더라? 투스칸디아, 이 프랑스 동맹. 티롤? 티롤은 또 여기 왜 왔대? 알바니, 밀란, 폴란드, 알바니아. 아휴, 부족해. 아, 이거 좋은 거 받아야 되는데.
있다. 아우, 드디어 나왔네, 씨. 일단 오스트리아의 다리들을 묶거나 얘네들이 이상한 짓 못하게. 됐다. 아이씨, 더럽게 빡세네, 씨. 식민주의 채택했고요. 오스만 투르크. 어? 폴란드 왜 안 와? 이 배신자식이가? <laughs> 야, 니가 그러면 안 되지. 아이씨. 손에 손잡고 긴장을 풀다. 네, 좋습니다. 그 여기 먹고, 네, 헝가리 먹으면 좋겠다. 알바니아 라이벌 지정할까? 라이벌 안 되네. 나쁜 놈이 아주, 씨. 아주 양아치야. 맨날 돈 달래, 이놈들은, 씨. 내가 너한테 해준 게 얼만데. 보헤미아 전쟁 기억 안 나, 이놈들아? 귀족 왜 이렇게 높냐? <laughs> 아주 배가 불렀어. 잠깐만요.
그지 같은 놈. 칠 각이 안 나오네. 어디에 딱. 밀란은 오긴 하는데 밀란 혼자서 사보이랑 베니스 못 이기거든요. 올 건 못해도 폴란드는 와야지. 브란데는 엄청 커졌네. 몇 개, 8, 2년마다 하나씩. 2년 못 찍을까? 행정 관련된 거 찍을까? 경제, 행정. 오스만 투르크, 아, 이거. 빚이 많아, 얘네들은? 네, 외교적 관계 하나 더 늘었고요. 됐죠? 해결됐습니다. 알바니아 내가 봐줄게, 오지마. 하, 이 시기 오네. 아, 이거 오스만 쳐야 되는데 오스만 칠 각이 안 나와. 아라곤 더 빡세네. 베니스라도 칠까? 와, 베니스는 뭐야. 티롤, 베덴, 사츠버그. 야, 이거 죽인다 이거. <laughs> 만만한 놈이 헝가리밖에 없네 그나마. 알바니아, 왈라키아. 주 또 만들 데가 있어? 아, 코르푸. <laughs> 60 꽤 비싸네. 또 천도하긴 너무 위험해. 지형이 애초에. 베덴, 트레비존드, 스코틀랜드, 덴마크, 투스칸디. 덴마크라? 덴마크 힘들 텐데. 우리 보대 기감 대장군. 네, 감사합니다.
폴란드 온다. 폴란드 온단 말이죠. 슬슬 갈까요 이제? 드디어 가네 이씨. 왈라키아 영토가 39 작네. 이 새끼 막 바로 들어가네. 아, 아프겠다. 바로 들어가. 네. 무서운 놈이요. 산지 페널티인데, 네, 순삭 됐고요. 오스만이 테더로 나이스. 빨리 이 전쟁 끝내고, 네, 알바니아 담가 버리고 귀찮은 알바니아 시기를. 근데 그렇게까지 안 하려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었어요. 네, 어이구 뭐야. 오스만, <gasps> 어이구, 아이고 이거 무슨 전쟁이래 이거. 야, 이거 열강들끼리 아주 피 터지게 싸우겠구만. 네, 야, 이거 무슨 동유럽의 짱짱맨 모스크바랑, 네, 안탈로니아 반도에, 네, 아주 깡패인 오스만 투르크가, 네, 피 터지게 싸운다니 아주 재밌는 게임이 되겠구만. <laughs> 잠깐, 미친놈 어디가. 큰일 날 뻔했네 씨. 교역개방.
다행히 알바니아가 흐접이라서. 야, 역시 밀라노. 네, 밀라노 패션. 네, 죽이네. 어우, 좋아요. 네, 빨리 영토 확장하고 제가 나갔다 온 다음에 뭐야 이거. 딴 데 가 이놈아. 인력 떨어진다. 헝가리도 별거 없구만. 여기 일단 먹자. 이 세 개. 이 세 개 땅도 안 줄 것 같아 이 새끼들. 지네가 먹겠다고 지랄할 것 같아. 헝가리야, 야씨. 설마 거긴 내가 먹자 양심적으로. <laughs> 거긴 세 개는 먹자 내가. 다행이다. 세 개는 줘가지고. 야, 이씨, 끄져. 인력 떨어진다. <laughs> 그래, 세 개만 먹어도 배부르지. 세 개, 여섯 개. 좋아요. 공격적 확장. 나이스. <laughs> 네. 딱 내가 지금 필요하던 거네. 야, 이 네로 3세 이분 엄청 좋네 이거. 동맹군 브란덴? 아이, 브란덴 나중에 쓸게. 나중에 헝가리 부를 때 쓸 거야. 야, 오스만 투르크가 밀리네요. 천하의 투르크가. 툭툭툭툭툭툭툭툭 따다다. 야, 이거 역시 모스크바. 크림반도 장악했네. 모스크바가. 차라리 오스만이 세진 것보단 저한테는 모스크바 세진 게 훨씬 낫죠. 네. 모스만이 약해지면 전 좋죠. 몰다비아, 아테네, 코소보, 알바니아 하트로 바뀐 거 보소. 미쳤니 이 시기가? 난 아직 배고프다 이놈아. 갑자기 영토를 다 장악하니까 하트로 바뀌는 거 보소. 왈라키아 헝가리 동맹 파기에다가 동맹 파기 안 해도 되겠다. 네, 전쟁 배상금 돈 많이 있네. 강제 개종까지 할까? 안 되네.
아주 득이 많이 된 전쟁이었어. 괜찮네. 예. 가격제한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예. 우리 오스트리아님 28 괜찮네. 헝가리 클라인 나주 해가지고 또다시 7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헝가리 라이벌 동맹 자리 하나 늘었네. 헝가리, 오스트리아, 잉글랜드가 안되고 덴마크 오스트리아 때문에 안되네. 그럼 모스크바는 안되고 맘루크, 튀니스는 되는데? 튀니스는 쉬워요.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약탈된 해안, 이 그지 같은 놈들. 튀니스 뭐 오스만 견제할 때 뭐 없는 것보다 낫겠지. 요새 평진대? 굳이 필요할래나 저 평진대. 코 받고 주 만들고 개종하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코소보는 필요하지. 금광인데 우리 미래의 밥줄이 될 지역이에요. 우리의 주 수입원. 워갤리 5천만 뽑도록 하죠. 함대를 조금씩 조금씩 늘리면서 오스만 투르크에 대항할 수 있는 정도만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코딱지만한 아테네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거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이런 개신교, 야 꺼져! 야 꺼지라고 이놈아 씨. 개신교에 들어왔네 씨. 개신교도 아니고. 이런 젠장할. 태도로 모스크바. 귀족들 특혜 감소, 귀족 전통 떠지네. 육전 떠지네, 육전. 야, 역시 모스크바가 세긴 세나 보다.
오스만 속국이었어, 라잔이? 테도로 28점. 오스만이 마탱이가 갔네. 야, 6만까지 징집했어. 미친놈들이다. 전식기등 싸우면 안 된다니까요. 혼자서. 옛날엔 자치도 많이 올렸는데 이젠 자치도 안 올리도록 하죠. 웬만하면. 그냥 다 주로 만들어. <laughs> 귀찮은데. 자치도를 올리니까 네. 포인트가, 아이고, 일단 인력이랑 그런 게 안 올라가더라고 잘. 라구사 중3 군사력. 아이씨, 저 새끼들 정신 못 차렸어. 오스만이 얼마나 나올지. 93초가. 아이씨, 내가 한 발자국 가면 저 새끼는 한 열 발자국씩 가네요. 네, 진짜 씨, 나쁜 놈들. <gasps> 형님 왜 그러세요? 아, 이 헝가리식이랑 동맹까지 맺었네. 프랑스 헝가리야? 귀찮게 시리. 다음 뭐지? 시대관이지. 다음 우리한테 뜰 수 있어요. 인쇄술. 우리 아테네에 콕 뜰 수 있어요 여기. 네. 근데 여기 뜨는 것보다 차라리 우리 이탈리아에 뜨는 게 훨씬 낫겠다. 아테네. 아, 이거 개신교회. 아, 개신교회 안 받습니다. 딴 데로 가세요. <laughs> 이것 좀 가져오라고. 이거 개신교회. 아, 개신교. 개신교회를 주고 있어. 쓸데없는 개신교회를. 일단 빚 갚으면서 어차피 광역장 줄이고, 저희가 주목적인 영토 50개만 먹으면 돼요. 저희는 여유 있거든요. 지금 벌써 23개 먹었어요. 네. 그냥 조금씩 조금씩 확장하면서 오스만 투르크한테 영토만 안 뺏기고, 네. 그리고 우리 저녁에다 도서관인가? 대학교인가? 어딨냐? 네. 대학교 50개만 만들면 되거든요. 이게 아주 어려운 미션 중에서 가장 쉬울걸요, 이게. <laughs> 제 생각에는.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모로코랑 싸워? 틀렘산 털리네. 아이, 바보 같은 놈.
12씩 올라가? 오스트리아 40이야. 야, 저거 어떻게 따라잡냐 이거. 못 찍었냐 이념? 종교 역량. 역량 7에다가 합스부르크 지배다. <laughs> 외교적 평판 2, 역량 때문에 플러스 2. 야, 미쳤다. 야, <laughs> 역량 평판 4야. 평판 4. 황제 혜택 없지 않나? 있을 텐데 황제. 황제가 되면 얻는 혜택, 관계, 지휘관, 조언가, 위신, 첩보 능력. 우리 자 열강 되겠다. 열강 되고 싶지도 않아 대체. 뭐야 이거. 제발 개신교회. 아! <laughs> 개신교회야 진짜. 개신교. 개신교 젠장아 왜 개신교 주지 왜 개신교회 주나요? 개신교회 안 받습니다. 투툰 기사단 휴전 끝난. 잠깐 뭐야 이거? 아, 개신교회 여기 있구나. 기사단 쪽으로 갔네? 기사단 같은 경우는 종교 국가잖아. 수도회잖아, 수도회. 얘도 개종할래나? 키프로스 명분 갖고 있고. 일단 네, 베니스 소속이지. 얘는 동방정교회고 애초에. 네, 일단 유로파 유니버살리스 4 아테네 플레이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